여러분, 요즘 병원에 가보시면 60, 70대 분들로 대기실이 꽉 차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릎 통증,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젊었을 땐 건강을 돈 주고 샀는데 나이 들어서는 돈을 줘도 살 수가 없다. 이런 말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90세 이상 고령임에도 혼자 걸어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을 보니 크게 세 가지 습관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요양원 안 가고 장수하는 습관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첫 번째로 근육량 유지의 중요성입니다. 최근 국민건강보험공단 통계를 보면 65세 이상 노인의 87%가 근감소증 위험군이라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50대부터 이미 근육량이 급격하게 감소한다는 사실입니다. 근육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면역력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는 근육에서 만들어지는 단백질의 도움을 받아 활성화되기 때문이죠. 또한 골다공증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근육은 뼈를 지탱하는 역할을 하는데 근육이 부족하면 뼈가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위험한 것이 낙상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70세 이상 노인 3명 중 1명이 1년에 한 번 이상 넘어진다고 합니다. 낙상으로 인한 골절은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습관으로 하루 30분 근력 운동을 꼭 추천드립니다. 아니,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냐 하실 수 있지만 걷기만 해도 좋습니다. 특히 계단 오르기는 최고의 운동이죠. 두 번째는 항염증 식단의 실천입니다. 우리 몸의 염증은 만병의 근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만성염증이 증가하는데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치매, 당뇨병, 심장질환 모두 만성염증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이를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항염증 식품 섭취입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슈퍼푸드를 소개해드리면 첫째, 강황입니다. 커큐민 성분이 염증 완화에 탁월한데요. 요즘은 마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둘째, 블루베리입니다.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뇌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눈에도 좋다고 해서 젊은 분들도 많이 드시고 계시죠. 셋째, 연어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런 음식들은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먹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제가 알고 지내는 100세 할머니 한 분은 매일 아침 요구르트에 블루베리를 한 숟가락씩 넣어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장 건강 관리입니다. 최근 서울대병원 연구팀의 발표를 보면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이 수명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장수마을로 유명한 경상북도 청송군 어르신들의 식단인데요. 이분들의 공통점은 첫째, 발효식품을 매일 섭취한다는 것입니다. 김치, 된장, 청국장, 요구르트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좋은 균들의 먹이가 됩니다. 둘째, 제철 채소를 다양하게 섭취합니다. 채소의 식이섬유는 장 건강의 기본이 되죠. 셋째, 과도한 육류 섭취를 피합니다. 특히 가공육은 장내 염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여기서 제가 특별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장 건강에는 규칙적인 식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만난 95세 할아버지는 평생 아침 7시, 점심 12시, 저녁 6시에 식사하는 것을 철칙으로 삼으셨다고 해요. 의사 선생님께 진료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병원을 찾기 전 건강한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습관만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건강이 훨씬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루 30분 근력 운동, 항염증 식품 섭취, 장 건강 관리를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비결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